네, 오늘 거래된 과일 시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품목은 참외입니다. 이백구십일 점 사 톤 들어왔고요. 어제는 이백칠십이 점 삼 톤을 기록했습니다. 어제보다 물량 차이는 십구 점 일이 톤 더 증가한 상황이고요. 참외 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평균가는 이만 오천팔백이십이 원, 최고가 삼만 이천 원, 최저가는 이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네, 어제 이만 육천 원대 시세였는데요. 오늘 평균가는 이만 오천 원대로 하락세를 나타냈네요. 천삼십사 원 떨어진 평균가가 되겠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살펴봐야겠죠. 유월 십이일 삼만 팔천 원이었습니다. 이 기간 중 가장 높은 가격이었는데 이 가격 십오일까지 유지가 되다가요. 십오일 기점으로 계속해서 가격이 좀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삼만 이천 원대까지 하락세 보였습니다. 네, 전년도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삼십 일 기준 평균가 흐름이고요. 지난해 이맘때 가장 높았던 가격이 삼만 팔천 원대였습니다. 하지만 올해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사만 칠천 원대까지도 시세가 나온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초반에 월 이십일부터 이십오일 전까지만 해도 지난해 시세가 더 높았었는데 지금 이십오일 기점으로 올해 시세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었지만 지난해 시세는 하락하는 흐름을 나타내면서 상황이 뒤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오월 삼십일, 뭐 유월 초반까지도 계속해서 올해 시세가 높은 상황이었고요. 그런데 팔 일 기점으로 올해 시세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모습 나타내면서 간격은 줄어들고 있는데요. 그래도 오늘까지 지난해보다는 시세가 높은 상황입니다. 네, 멜론 보시죠. 사십 점 오오 톤 들어왔네요. 어제는 오십구 점 구 톤, 한 육십 톤 정도 반입이 됐고요. 어제보다 물량은 십구 점 삼오 톤 더 줄었습니다. 머스크멜론 오 킬로그램 상품 기준 평균가 이만 칠천삼백사십일 원, 최고가는 이만 팔천 원, 최저가는 이만 육천 원에 낙찰됐네요. 오늘 이만 칠천 원대 시세입니다. 어제보다 떨어졌죠. 천사백팔십일 원 하락하면서 오늘 평균가는 이만 칠천삼백사십일 원이 되겠습니다. 머스크멜론 오 킬로그램 상품 기준이고요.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상황을 보면 유월 십이일 때는 이만 사천 원이었던 시세 보시다시피 올랐습니다. 십사 일 기점으로 더 많이 올라주면서 유월 십육일 때는 삼만 사천 원까지 거의 두 배 가까이 뛰어 올랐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부터는 떨어지고 있고요. 오늘 가격은 삼만 원 아래 이만 팔천 원이 되겠습니다. 네, 전년도와 비교해보죠. 뭐 지난해 이맘때 가장 높았던 가격은 삼만 육천 원, 낮았던 가격은 만 칠천 원 정도가 되겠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는 가장 높았던 가격이 삼만 천 원대, 낮은 가격은 이만 삼천 원대로 지난해보다는 변동폭이 좀 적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지난해 시세가 올해보다 더 높았던 기간이 길기는 했었는데요. 그래도 오월 삼십일 때와 그리고 유월 십일일, 유월 팔일 때만 해도 올해 시세가 더 높게 형성이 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요, 전반적으로 후반으로 갈수록 상승 흐름 나타내면서 지난해보다 올해 시세가 더 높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네, 토마토도 보시죠. 삼백이십사 점 오 톤 들어왔네요. 어제는 삼백오십 점 삼 톤 기록했었고 어제보다 물량 줄었습니다. 이십오 점 팔 톤 적게 반입했습니다. 네, 토마토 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이고요. 평균가는 만 천백육십 원, 최고가는 만 삼천 원, 최저가는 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만 천백육십 원, 어제는 만 육백팔십삼 원이었네요. 지금 최고가, 최저가는 변동이 없는데 평균가는 변동이 있는 상황입니다. 사백칠십칠 원 더 상승한 평균가가 되겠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의 상황 또 확인을 해봐야겠죠. 최고가 기준이고요. 유월 십삼일 만 원이었습니다. 이 기간 중 가장 낮은 가격, 그리고 십사일 기점으로 오르면서 십오일 때 만 사천 원, 이 기간 중 가장 높은 가격을 기록을 했었습니다. 저 십육일 바로 다음날 떨어지나 싶었는데요. 그래도 십육일 기점으로 오늘까지는 조금씩 오름세를 다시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가격 만 삼천 원에 거래됐습니다. 네, 지난해와 비교해보죠. 삼십 일 기준 평균가입니다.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 실선이 올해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뭐 올해 같은 경우 이건 가장 높았던 가격이 이만 원대까지도 지금 시세가 나왔었고요. 지난해 같은 경우는 한 만 사천 원 정도, 지금 육천 원가량 차이가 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유월 팔일 전까지만 해도 계속해서 올해 시세가 높게 형성이 됐었는데 보시다시피 오월 이십오일 최고가를 기록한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올해 시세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같은 경우 중반에 약간의 상승 흐름을 나타냈던 기간이 있었어서요. 유월 십일일부터 오늘까지는 그래도 소폭이긴 하지만 지난해 시세가 더 높은 상황입니다. 네, 포도 보시죠. 이십칠 톤 정도 들어왔네요. 어제는 사십팔 톤 정도 반입이 됐었고 어제보다 물량은 이십일 톤 정도 적게 반입이 됐습니다. 포도 거봉 이 킬로그램 상품 기준입니다. 평균가 이만 이천오백육십 원, 최고가는 이만 육천 원, 최저가는 이만 천 원에 거래됐네요. 어제 이만 사천백팔십삼 원, 오늘 평균가는 이만 이천오백육십 원입니다. 가격은 하락세네요. 천육백이십삼 원 더 떨어진 평균가가 되겠습니다. 네, 산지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동군이 최고가 가장 높았습니다. 삼만 이천 원에 거래가 됐고요. 평균가 같은 경우는 성주군이 높았네요. 이만 십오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네, 계속해서 사과 품종도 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반입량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사과 오늘 오십이 점 팔이 톤 들어왔습니다. 어제 들어왔던 물량은 오십육 점 일이 톤이었고 어제보다 물량은 삼 점 삼 톤 정도 적게 반입이 됐습니다. 사과 부사 품종이고요. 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평균가 사만 사천구백오십오 원, 최고가는 오만 이천 원, 최저가는 삼만 오천 원을 기록을 했네요. 자, 어제 삼만 구천 원대 사만 원보다 아래 시세였는데 오늘 평균가 보시면 사만 사천 원대까지 거의 사만 오천 원에 가까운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등락가 오천삼백칠십구 원 더 상승한 평균가가 되겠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보시면 유월 십이일부터 십오일까지 사만 원이었습니다. 이 가격이 이 기간 중 가장 낮은 가격이 되겠죠. 그 십오일 기점으로 뛰어 오르면서요. 십칠일 때 최고가는 오만 칠천 원까지 상승세를 탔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시 오천 원 정도 빠지면서 오만 이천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네, 지난해와 계속해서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평균가입니다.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 실선이 올해 그래프입니다. 지금 뭐 이 기간 중 최고가 같은 경우 지난해나 올해나 비슷한 시세 흐름을 나타내긴 했는데요. 지금 보시면 오월 이십일부터 유월 삼일 뭐 전반적으로는 지난해보다 올해 시세가 계속해서 높게 형성은 되고 있습니다. 오월 이십오일 때 이때 지난해 약간의 급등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반짝 급등하면서 소폭이긴 하지만 지난해 시세가 높게 형성이 되기도 했는데요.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또 지난해 가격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내면서 계속해서 또 올해 시세가 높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중반에 보시다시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변동폭이 계속 크게 나타나고 있기는 하지만요. 그래도 시세는 지난해보다는 계속 높은 시세 흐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산지별로 보도록 하죠. 영천시 최고가 평균가 모두 높은 가격 형성했네요. 최고가는 오만 삼천 원, 평균가는 사만 오천이백구십팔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네, 계속해서 가락동 농산물시장 연결해서 현장 분위기 들어보겠습니다. 이경화 팜캐스터 전해주시죠.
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부끄럽네요. <laughs> 네. 이 예쁨의 대명사, 이 사과를 빼놓을 수가 없죠. 하지만 최근 그 여름 제철 과일이죠. 수박과 참외에게 좀 밀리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요. 하지만 물량 감소로 인해서 계속해서 연이어서 지금 고단가를 형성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경매는 어떤 흐름이었을까요? 예쁜 과일을 경매하고 계시는 윤충건 경매사님 바로 모셔볼게요. 사과 같은 경매사님.
내 얼굴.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이름도 해주세요.
예, 농협 가락공반장 경매부장 윤충건입니다.
아, 부장님이셨어요? 아, 역시 우리 경매사님이 뭔가 그 말씀 이렇게 좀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오랜 그 경력과 어, 이렇게 연륜으로 인해서 뭔가 깊이 있는 항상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예. 예, 예.
예. 부장님 다음 위에는 뭐예요? 예.
부장장이 계시고요.
그럼 이제 부장장님 되시는 거예요, 다음에?
아, 우리 본부 데스크에 한 번씩 나오시는 이경철 씨가 제 바로 직속 상관입니다.
네. 아유, 그러면 이제 열심히 또 하시면은, 네, 네.
그렇죠?
<laughs> 방송도 열심히 해주시면은, 네, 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봅니다. 예쁨이에요. 뭐 하여튼 뭐 좀 예쁘다 예쁘다 하는 거면 이제 사과 같은 내 얼굴을 하게 되는데 요즘요, 요 예쁜 사과가요, 정말 예쁜 짓 하고 있어요. 아우, 시세 좀 너무 좋거든요. 네.
예, 뭐 지금 시세는 이제 전주는 약간 이제 뭐 약보합세를 했습니다만 금주 들어서 다시 고공행진을 하고 있고요.
네.
앞으로도 아마 칠월달, 팔월 초까지 지금 추세 같으면은 계속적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쭉쭉 올라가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지 우리 경매사님 어깨에 그냥 힘이 딱 들어가 계십니다. 예, 시세 좀 잘 받아야지 또 산지에 또 뭐 이런 불만 전화 없으시잖아요. <laughs> 네, 경매 분위기도 좋은 흐름이죠, 현재. 네.
어, 전주 같은 한 주를 비교를 하면 전주는 이제 물량도 좀 있고 그다음에 매기가 약간 죽으면서 약보합세를 형성했는데요. 지금 이제 오늘 같은 경우하고 월요일부터 보면 어, 지금 그 출하량이 많이 좀 줄기도 했지만은 또 소매 매기가 좋아져 가지고 그 가격 형성이 아주 좋습니다.
네. 아주 좋다. 사과 흐름 좋습니다. 아니, 앞서 짚어드렸지만은 사실 또 이 시기에는 또 수박한테 밀리고 또 참외한테 치이고 이래서 아이고 우리 사과 어떡하나 했는데 아우 흐름 좋아요, 경매사님. 네, 사실 사과만큼은요 제철 과일 상관없이 사계절 내내 꾸준하게 사랑받는 또 과일이잖아요.
그렇죠.
예, 최근에 또 저는 또 수박만 너무 먹었더니 새콤달콤한 사과 땡기더라고요.
예.
<laughs> 네. 자, 반입량을 체크해 볼 텐데 어, 많이 걱정이 돼요. 왜냐면은 오늘 들어온 양도 좀 많이 부족한 양인 것 같은데 평년 양으로 봐도 지금 사과 물량 꽤 부족하거든요.
그렇죠.
네.
어, 이제 예를 들면 전주가 이제 가락시장 이제 목요일 날 반입량이 육십구 톤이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오십칠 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농협 가락공판장 오늘 출하된 거는 십사 톤이었거든요. 그러면 이 물량은 전년도로 그 비교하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지금 출하가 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작년에 열 개 들어왔으면 올해 지금 다섯 개밖에 안 들어오고 있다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늘 반입량 오십칠 톤인데 좀 줄어든 모습이에요.
그렇죠.
지난주하고 비교를 해도 확실히.
예, 예.
어, 시세를 좀 비교를 해보자면 경매사님, 아무래도 물량이 감소했기 때문에 지금 시세도 좋은 흐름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죠?
예, 지금 뭐 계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농협 가락공판장의 경우는 이제 어성 지역이 오늘 그 최고 물건이 좋았는데요. 이거 시세를 말씀을 드리자면 십 킬로그램 특품 이십오 내가 오만 원이었고요. 그 삼십 내가 오만 삼천 원, 오만 사천 원, 삼십오 내가 오만 오천 원, 오만 육천 원, 그 역으로 사십 내가 오만 칠천 원 형성되고 있습니다. 올해 지금 현재로서는 아주 사과가 그 굵은 것보다는 중소과 쪽으로가 소비가 많이 이루어져 가지고 어, 가격대가 더 높게 형성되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네, 한마디로 지금 큰 사과 오히려 더 시세가 좀 더 저렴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현재 지금 주종 시세 오만 오천 원, 오만 칠천 원이 가장 가락동에서 많이 지금 형성하고 있는 시세라고 합니다. 아, 우리 사과가 어떻게 금사과가 돼버렸네요. <laughs> 네. 자, 우리 가락동에서 시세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계속해서 스튜디오 연결해서 좀 더 자세한 사과 소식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꼼꼼하게 전해주세요.
네, 윤충권 경매사님의 직속상관 이경철 부사님과 사과에 대해서 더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 달 반입량 상황부터 좀 짚어주시죠.
예, 어, 최근 일주일간 일평균 반입량을 살펴보면요. 올해가 오십이 점 칠 톤, 지난해가 칠십구 점 팔 톤으로 어, 비교하면은 삼십사 퍼센트가 감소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그럼 시세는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 어떤 상황인가요?
어, 미시마 품종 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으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어, 일주일간 저희가 그 평균 가격을 보니까 올해는 오만 삼천오백구십오 원입니다. 지난해 동기 삼만 오천사백육 원과 비교하면은 오십일 점 사 퍼센트 상승해서 그 가격이 지금 형성 중에 있습니다.
네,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뭐 가격이 좀 많이 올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시세 변동 이유를 좀 짚어주시죠.
어, 우선은 그, 그 사월, 오월 달에 그 사과의 출하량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네.
아, 그리고 또 사과 소비 역시 또 좋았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산지의 지금 재고 물량이 많이 지금 감소한 상태입니다.
음.
아, 산지의 저장량이 예년의 절반 수준 정도로 지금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재고 물량까지 감소할 정도로 사과 소비가 좀 잘 되고 있다니 좋은 상황인 것 같은데, 근데 이럴 때일수록 품질이 좀 좋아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품질 상황은 어떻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 좋아야 하는데 이제 품질 부분이 좀 걱정인데요.
예.
아, 지난해에는 그 일기 여건상 그 사과의 그 품위가 좀 썩 좋은 편은 좀 아니었습니다. 아, 따라서 그 전반적으로 품위가 좀 하락되어 있는데, 아, 이러한 부분들이 장기간 그 저장이 되면서, 어, 품위가 좀 떨어지고 있는데, 특히 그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그 색택 부분이 지금 많이 떨어져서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네, 좀 품위가 좀 떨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 품질 관련한 이야기 가락동 다시 한번 연결해서 좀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경아 팜캐스터 전해주시죠.
네, 계속해서 우리 윤충권 경매사님과 사과 품질 꼼꼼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튜디오에 이경철 부사장님 나와 계시잖아요. 예, 우리가 자리를 넘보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네.
아, 사실은 제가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아, 노리고, 아, 노리고 계신다네요. 네. <laughs> 아니, 경매사님, 사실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사과 경매를 해오셨기 때문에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야, 진짜 이, 이렇게 못난이도 이 가격을 받나 뭐 이런 지금 이야기가 나올 정도거든요.
예, 예. 그렇죠.
어, 지금 품질이 굉장히 좀 중요한 시점인데 지역별 품질부터 한번 좀 체크를 해볼게요. 네.
지금 현재 유월달 이제 가락시장 주 출하 지역이 의성과 청송, 영주, 안동 지역이 이제 대부분 차지를 하는데, 지금 이제 올해가 평년도보다 물건이 품위가 이제 좀 나쁜 거는 맞습니다. 맞고, 근데 지금 현재 출하되는 이제 특품과 상품의 비율, 비중을 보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특품이 비중이 한 삼십 퍼센트가 되고요. 이렇게 약간 미색과도 섞이고 하면서 이런 상품 비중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까지 이렇게 형성되고 있을 정도로 올해 전체적인 품위는 좀 못합니다만은 근데 이제 출하량이 적고 저장량이 적다 보니까 가격대는 평균적으로 작년보다 이만 원대가 더 높게 형성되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그러니까요. 오늘 뭐 사실 청송 지역 사과 머리 시세로는 칠만 원 넘었죠?
그렇죠. 지금 청송 지역 사과는 요일마다 좀 틀립니다만은 뭐 최고 메이커가 왔을 때는 뭐 칠만 오천 원, 팔만 원까지 형성되고 있는 그런 시장 시세입니다.
칠만 오천 원에서 팔만 원까지 지금 가락동 경락가 나오면요. 지금 소비자가 구매할 수 있는 시세는 거의 한 구만 원까지 나올 수 있는 지금 상황이에요.
구만.
사과 십 킬로그램에 구만 원. 와, 그런 거 하나 먹어보고 싶네요.
지금 이게 샘플 가져온 게 오늘, 오늘 그 육만 원짜리입니다.
아, 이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 이건 내 거. 경매사님, 오늘 들어온 이제 사과를 좀 두 개를 준비하셨는데 지금 짚어주신 대로 굉장히 우수한 품질과 그리고 지금 아무래도 지금 미색과, 미색이라든지 품질이 떨어지는 사과인데 같이 좀 비교하면서 좀 품질을 체크해 주세요.
예.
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저희들이 이제 첫 일 등으로 치는 사과고 오늘 경매 가격이 이제 오만 구천 원까지 형성이 되고 이제 내일은 육만 원 나온다고 보고 있고요.
요게, 요게. 내일은 더 올라가요?
예, 예.
어.
이제 이쪽 사과는 이제 이렇게 그 약간 우리가 말하는 기스가라 그래가 상처가도 있고 요렇게 이제 미색가도 미색도 좀 섞이고 있는데 지금 요게 그 평년도 같으면은 만 사오천 정도 형성할 사과 시세인데 지금 요게 뭐 삼만 원대 초중반 예, 그 형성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올해 사과가 이제 호자 품목은 품목인데 대신에 그 저장량이 워낙 없어서 그런 거니까 뭐 전체적인 매출 부분에서는 뭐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우, 저 너무 놀랐어요. 경매사님 사실 예전에 이런 사과 보여주면서 여기 지금 흠집도 그렇고 이게 봐봐요. 색택도 고르지 않고 여기는 허옇고 여기는 빨갛고 이런 거 사실 만 원 밑으로 떨어졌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얘가 지금요 삼만 원이 넘어가요.
예, 예.
와, 정말 우리 사과 지금 뭐 국민과일이다 했는데 <laughs> 지금 손대기가 좀 꺼려질 정도로 굉장히 고단가 형성하고 있어요. 지금 이런 사과 좀 삼만 원이고 지금 앞서서 이게 지금 최고 품질 가락동에서 오늘 뭐 한 육만 원 넘는 시세까지 지금 형성을 했습니다. 확실히 차이가 나죠. 색택 고르고요. 한눈에 봐도 경매사님 저는 이제 요거 이렇게 점, 점이라고 그러나 요거? 이런 거 있으면 진짜 달더라고 사과가요.
어, 지금 이제 저희들이 안에 이제, 이제 꿀이 바뀌었다고 하는 그런 거는 우리가, 어, 우리가 아니죠.
꿀 들었어 이거? 예.
근데 만약에 이제 밀병이라 해가지고 이게 그 우리 소비자분들이 맛있다고 하는 내용들은 지금까지 저장이 되지는 않고요.
음.
그 부분들은 삼월 초 중순에 출하가 끝나야 되는 부분이고, 여기는 이제 보통 그 수확을 시월 말 십일월 초에 수확을 하셔가지고 지금까지 저장을 해온 거죠.
네. 아우, 어쨌든 그냥 너무 그냥 아, 잘해가지고 요걸 지금 <laughs> 제가 맛을 좀 <laughs> 봐도 될까요? 네. 가장 중요한 게 사실 이렇게 품질 좋은 사과들이 이렇게 나오면서 구매력 역시도 이렇게 좋은 사과 위주로 몰리는 게 사실이잖아요.
음. 그렇죠.
네.
지금 이제 우리가 일반 마트에서 보면 이렇게 특품도 좀 일부 소비를 하지만은 우리 그 일반 소비자들이 많이 찾는 봉지에 오입짜리라든지 육입 정도 하는 그런 부분들이 그 가격대가 우리가 일반 소비자가 먹을 수 있는 가격이다 보니까 시, 실제로 시장에서는 그런 물건들이 더 빨리 소비가 되는 그런 현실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이 시기에 아무래도 지금 뭐 고단가라고 하지만은 물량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산지에서 좀 어떤 노력들을 해준다면 시세 더 떨어지지 않고 요 시세를 좀 받쳐줄 수 있을까요?
어, 정상적으로는 가격대가 뭐 더 이상 하락, 저 오르면 올랐지 내릴 가능은 없는데, 근데 저희들이 이제 요구를 농가분들한테 얘기하는 것은 지금 해온 것처럼 이렇게 미색가라든지 상처가 흥가 이런 부분이 혼입이 안 되는 그 계속적으로 철저한 선별해 오시면 계속적인 가격대가 형성이 되면서 또 칠월 달에는 더 높을 수 있다는 가능도 저희들도 많이 예측을 하고 있는데, 뭐 농산물 가격은 일단은 그때 가야 되지만은 현재 추세로서는 좀 더 오르지 않겠냐 하는 예측도 하고 있습니다.
철저히, 예. 네. 네, 지속해서 상승 여지까지 지금 짚어주셨고요. 현 상황에서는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미색가와 좋은 품질 절대 섞지 마세요. 요 시세 그대로 받아가시려면은 좋은 거 위주로 꼼꼼하게 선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사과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과 품질까지 좀 꼼꼼하게 짚어보고 왔습니다. 현재 사과 농가에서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 점이 있다면 또는 또 이슈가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아, 올해 그 사과 농가의 그 냉해 피해가 좀 걱정입니다.
네네네.
십팔 년도에 의해서 올해도 그 사과 냉해 피해가 좀 있는데요. 아, 사과 전체 재배 면적이 이십칠 퍼센트로 조사가 됐습니다. 아, 특히 그 충청 지역의 그 피해 면적이 삼십구 퍼센트로 제일 많고요.
음.
또한 저 착과수 역시도 아, 구 퍼센트나 감소를 해서 올해 그 적정 생산량에 큰 차질이 예상이 됩니다. 아, 게다가 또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해서 그 화상병이 발생이 돼서 어, 전국적으로 좀 확산되고 있는 추세인데요.
예.
참 안타까움을 좀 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게요. 좀 계속해서 상황을 체크해야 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소비 상황은 지금 괜찮은 편인 건가요?
예, 아, 소비는 지금 아주 좋은 전망으로 보고 있고요.
어떻습니까?
아, 또한 그 칠월이 되면은 조생종 품종인 그 아오리와 서광이라는 품종이 출하가 됩니다. 아, 뭐 이때 또 새콤한 그
네.
예.
햇사과를 한 또 맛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아까 전해드린 뭐 배추도 좋고 또 사과도 소비가 좋다고 하니까 아주 기분이 좋은데요. 자, 다음 달 칠월 반입량과 시세도 좀 전망을 해주시죠.
예, 아, 산지의 그 재고 물량 부족으로 인해서 반입량도 일평균 오십 톤 이하로 큰 폭으로 감소를 하겠고요. 시세는 평년 가격보다 높은 어, 평균 사만 원 내외 수준에서 어, 강보합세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음, 뭐 물론 선별이 중요하긴 하겠지만요. 그래도 사과 가격을 좀 잘 받을 수 있는 꿀 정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까 그 윤춘권 그 경매사께서도 얘기를 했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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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과 자체가 지금 저장 사과입니다. 아, 그래서 어, 저장 사과를 그 선별을 해서 이제 출하를 하시게 되는데요. 이때 아까 말씀드린 그 색택 부분, 색택과 비색택으로 갈려진 부분들을 잘 설별을 해, 선별을 해 주셔야 좋은 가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색택이 중요합니다. 아, 사과 가격 전망까지 알아봤고요. 그래서 오늘의 채소 코너 계속됩니다.